그러니까 사실 올해 말에 저는 거의 나온다고 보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냥 나오진 않을 거예요. 분명히 뭔가 같이 나올 거야. 제가 예상한 거 몇 가지 말씀드리면, 첫 번째로는 그 닌텐도 스위치 다이아몬드 펄 에디션이 나올 겁니다. 디아루가 펄기아 에디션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뭐 잘 모르겠어요. 닌텐도 스위치 라이트일 수도 있고 닌텐도 그냥 본체일 수도 있는데 그건 어떤 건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닌텐도 스위치나 닌텐도 스위치 라이트의 에디션이 나올 거다. 근데 에디션은 항상 최근에는 거의 계속 나왔었어요. 충분히 가능성 있는 거죠. 3세대 때도 가이오가랑 그란돈이랑 레쿠자 SP, 게임보이 어드밴스 SP 에디션이 있었고요. 그쵸? 그 다음에 4세대 때도 디아루가 펄기아 에디션이 있었죠. 5세대 때도 제가 리뷰했던 레시라무 제크로무 에디션이 있었고, 6세대 때도 XY 제르네아스 이벨타르 에디션이 있었고요. 7세대 때도 솔가레오 루나라 에디션이 있었고, 그럼 8세대에도 자시안 자마젠타 에디션이 있었잖아요. 그쵸? 오메가 루비 알파 사파이어도 원시 그란돈 에디션, 그냥 원시 가이오가 에디션 3DS 뉴작 다수로 나왔었죠. 그러니까 충분히 가능성 있지 않을까 하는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예상해보는 게, 지금까지 리메이크작에서 끼워 판 것들이 몇 개 있었어요. 항상 있었진 않았는데 1세대 리메이크 할 때는 wireless 어댑터를 같이 넣어줬었고요. 2세대에서는 포켓워커를 같이 넣어줬죠. 그 다음 3세대 때는 뭐가 없었지만, 그래서 4세대 때도 이 밑에 화면이 없잖아요. 하단 화면이 없다 보니까 포켓치 같은 거를 뭔가 끼워서 팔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문득 들었어요. 왜냐면은 하단 화면이 없으니까 포켓워커랑 뭔가 연동되게 해가지고 포켓워커를 같이 끼워 파는 거예요. 그러니까 렛츠고 때도 몬스터볼 플러스를 같이 끼워 팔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포켓치를 끼워 팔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그건 <laughs> 나와봐야 아는 거고 그냥 제 예상 중에 하나입니다. 가능성 있죠.